안녕하십니까. 한남동 돌격대, 돌격대장입니다. 지금 좀, 좀 늦은 저녁 시간인데요. 다들 명절 연휴 저녁 맛있게 좀 잘 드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제가 여러 훌륭한 컨텐츠들을 지금 워낙 많지 않습니까? 유튜브 대형 채널도 그렇지만 굉장히 퀄리티 있고 굉장히 훌륭한 컨텐츠들이 유튜브에 굉장히 많이 있어요. 저기 자유우파 저희 좀만 봐- 보다, 본다 하더라도 그것들을 보다가 문득 또 이렇게 그냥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이렇게 또 무작정 셀카봉을 올려갖고 지금 레코딩을 시작하는데요. 오늘 굉장히 짧게 한 가지만 얘기를 할 거예요. 여러분 저기 다 들어보셨어요? 이거 이 법치국가에서, 그러니까 법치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그런 국가들에서는 어떤 예를 들어 형사재판이나 어떤 죄, 어떤 사람의 유죄 유무를 가릴 때 innocent until proven, proven guilty, innocent until proven guilty, 이게 굉장히 고린류처럼 무조건 다 작용하는 제일 기초 근간 중에 하나거든요. 특히 형사법에 있어서 예를 들어 내가 죄를 지었다고 어떤 suspect, 죄를 지었다고 용의자가 돼도 이게 법 법정에서 철저한, 그러니까 합법적인 절차에서 확실한 소명 결 과정이 거쳐져 가지고 뭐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juries, juries 해가지고 이제 일반 평 배심원들이 사실은 이제 유무죄를 결, 결정을 해요. 이렇게 투표로 민주주의식으로 투표를 해가지고 그 판사는 형량 정도 결정하는 그런 이제 유무죄가 가려졌을 때 그 미국의 판사 저지들은 저기 이 그거에 대한 형량을 결- 결정을 하거나 아니면 재판 진행을 위해서 이렇게 지도를 하거나 이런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배심원들이 미국은 jury, jury, J U R I, jury들이 저 같은 일반 시민들이에요. 남녀노소 여러 직, 직업군 그리고 인종들까지 다 이렇게 해가지고 보통 열두 명, 열두 명이 보통 통상인가 봐요. 그, 그 인원들이 이제 재판에 참여를 해가지고 이 사람이 이제 증거나 이런 검사나 이런 저기 측에서 제시한 증거들을 그 제시한 증거들을 다 판단해가지고 유무죄를 판단하는 말이에요. 근데 보통은 이제 기본적으로는 그래도 월, 원칙은 innocent until proven guilty. 그러니까 이게 유죄가 확정되기 전까지는 무죄 추정의 원칙. 우리나라에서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고 하잖아요. 미국에서는 이제 아까 제가 몇 번 말씀드렸던 그 문장으로 이렇게 얘기, 얘기 똑같은 얘기인데요. 그 지금 민주당이나 선관위에서 하는 거를 보면은 특히 민주당하고 좌빨들이 보이는 행태들을 보면은 얘들은 완전히 거꾸로가 돼야지 진짜 맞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 이, 이 경우도 똑같거든요. 보통은 innocent until proven guilty지만 이 새끼들은 순서가 바뀌어가지고 guilty until proven innocent. 지금 선관위에서 하는 꼬라지도 봐봐요. 너무 많은 정보들이 이미 유통돼 있어서 제가 뭐 굳이 구구절절 뭐 또 여기서 읊지 않아도 되겠지만은 적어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조민식 한남동 돌격대장이 갑자기 웬 생면부지 웬 여자한테 제가 좀 세게 말하면 무고 성, 성폭행범으로 제가 지목을 당해서 용의자가 됐단 말이야. Suspect. 고소를 당했단 말이죠. 제가. 무고입니다. 그건 저는 예, 예를 들어 억울해요. 정말 황당하잖아요. 잘 알지도 못하는 여자랑 심지어 같이 뭐 시간을 보낸 적도 없는 사람이 갑자기 지목을 해가지고 당신이 강간범이야라고 예를 들어 고소를 한다면 저는 저기 뭐죠? 조사 기간에 제가 먼저 막 억울하니까 찾아가지고요. 굳이 보여줄 필요도 없고 보고 싶지도 않아 하는 그런 것까지 다 통신 내역이나 다 까가지고 증거입니다 하고 갖다, 갖다 줄 거예요. 나 억울하다고. 나 정말 억울하다고. 여기 제발 이것 좀 보라고. 내가 어디 죄냐고. 근데 선관위가 하는 행동은 완전히 거꾸로죠. 감사도 안 받아, 국정원 조사도 안 받아, 증거 내놓으니까 증거도 안, 저기 안 내놔, 서버도 안 까. 이렇게 당당하면은 자기가 까면 되잖아요. 굉장히 좀 세게 말하자면 성범죄, 성폭행으로 고발당한 거 못지않은 굉장한 센 의혹들을 지금 많이 받지 않습니까? 저는 의혹, 이런 의혹을 넘어서 심지어 이제 굉장히 사실이라고 판단을 하거든요. 저도 얼마 전까지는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그 말 자체에 대해서 불과 얼마 전이래 봐야 몇 달 전까지예요. 그거는 좀 굉장히 회의적인 생각이 많았던 사람이거든요. 아, 일부의 좀 극단적인 좀 선거 불복의 선거 불복성 그런 그냥 주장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이번 저기 계몽령 이후로 많은 정보가 들어오게 되면서 아, 부정선거는 저는 이제 확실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부정선거가 아닌 거라고 확실히 밝혀지기 전까지는 부정선거인 거예요. 저한테는. 원래는 거꾸로죠. Innocent until proven guilty. 근데 거꾸로 guilty until proven innocent. 아니 그렇게 당당 그렇게 중범죄에 준하는 그런 심각한 혐의들을 의, 의혹을 사고 고발, 고소 고발을 계속 당하고 뭔가 지적을 당하면 내가 선관위라면은 굳이 안 보여줄 필요도 없고 그러지 않아도 될 자, 자료까지 싹싹 긁어다가 다 공개를 할 거예요. 왜 나는 떳떳하고 나는 정말 억울하니까요. 근데 완전 거꾸로잖아요. 예를 들어 제가 실제로 이런 성범죄를 저질렀다고 가정을 해봐요. 재판도 피해야 될 거고 수사관도 최대한 안 만나야 되고 전화도 피할 거고 칩거할 거 아닙니까? 왜냐면 내가 저기 너무나 죄인이니까. 마치 리짜이밍이 지금 재판 기, 저기 기피하는 것처럼 누가 봐도 그 아, 뭐 지능에 문제가 있는 진짜 사고가 제대로 돌아가지 않는 그런 문제가 있는 사람이 아니, 아니, 아니지 그런 사람이 아닌 이상은 누가 그걸 봤을 때 이 사람이 innocent하다, 그러니까 되게 결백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까? 지금 선관위도 그렇고 갑자기 그냥 생각나서 좀 아무 말이나, 아무 말이나 좀 이렇게 좀 짧게 좀 얘기해 봤는데요. 어쨌든 오늘 오늘 저기 문득 떠오른 컨텐츠는 무죄 추정의 원칙. 영어로는 Innocent until proven guilty. Proven guilty. 그러니까 저기 prosecution, 우리로 치면 검찰 쪽이죠. 검찰에서 기소를 해가지고 공소를 제기를 하고 조사를 하고 증거를 수집을 하고, 물론 그 과정에서 위법 요소가 있으면 증거도 박탈이 되죠. 법치국가에서는 증거 불, 뭐 증거 기각, 증거 무효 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 증거가 아무리 사실을 가리킨다고 하더라도 이 증거가 그 증거 수집 과정에서 위법 요소가 있다 그러면 나가립니다. 좀 그런 그런 식으로 굉장히 엄격하게, 굉장히 보수적으로, 굉장히 이 사람이 무죄라는 것을 가정을 하고 접근을 해야 한단 말이에요. 그게 법이기도, 그게 법치의 근간이기도 하고요. 형사 저기 이제 형사법들에 대한 근간이기도 하죠. 민사도 똑같겠죠. 근데 이 새끼들은 내가 결백하다라는 증거가 나올 때까지는 죄인이다라고 확정 지을 수밖에 없어요. 도대체 어느 누가 정상적인 사고 패턴, 그러니까 사고 기능이 좀 정상적이지 않는 사람이 아니고서는 선관위나 리짜이밍이나 민주당이나 하는 짓만 놓고, 그것만 놓고 봐도, 물증 이런 것들 빼고요. 그것만 놓고 봐도 누가 세상 어느 사람이 이 사람들 결백하다고 저기를 자기 스스로가 스피커에다 대고 마이크에다 고함을 치잖아요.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중죄인입니다. 예를 들어 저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잘 그렇지만 미국에서 예를 들어 미국에서는 경찰차들이 많이들 이렇게 스탑을 시키거든요. 갑자기 수색을 할 수도 있어요. 아, 왜냐면 뭐 총기나 마약이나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지 않습니까? 사회적 문제들이. 미, 예를 들어 내가 미국 예를 들어 캘리포니아에서 내가 차를 몰고 가고 있어요. 근데, 근데 저기 트렁크에 예를 들어 방금 방금 살해한 그런 시신을 유기하고 시신을 유기하러 간단 말이에요. 그런 사례들도 실제로 많고요. 경찰이 멈췄는데 트렁크를 보지 트렁크를 좀 보자 그래. 근데 그 내가 아니지. 제가 아니에요. 죄송해요. 제가 예를 들어 경찰이 멈췄는데 내가 먼저 나서가지고 트렁크는 보지 마세요. 거긴 아무것도 없어요라고 고함치면 그 경관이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아, 트렁크를 제일 먼저 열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안 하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이 선관위도 그렇고요. 이 새, 이, 이 미친 새끼들은요. 자기들이 결백하다는 증거가 명명백백하게 밝혀지기 전에는 유죄인 거예요. 마무리로 다시 한번 이제 무죄 추정의 원칙, 너무 좀 두서없이 좀 이렇게 막 너무 막 두서없이 갑자기 막 얘기해서 좀 두서가 없었다면 좀 죄송하고요. 무죄 추정의 원칙, Innocent until proven guilty. 그렇지만 이 새끼들은, 이 역적들은 뭡니까? 이 빨갱이, 이 반국가 세력들은 뭐예요? 유죄 추정의 원칙. 그리고 자기들이 그렇게 하잖아요. 대통령에 대해서 내란이라고 일단 덮어 씌워놓고 그 저기 일단 가정해 놓고 이미 답을 정해놓고 재판 과정을 진행하질 않나. 그 리짜이밍 그 위증교사 일 심, 그 김동연이라는 개새끼도 봐봐요. 저는 이거를 서정국 변호사나 이런 법조인들이 말하기 전에도 뭘 느꼈냐면, 이미 명명백백한 물증들하고 빼박의 증, 증거들이 쏟아져 나오지 않습니까? 물증들, 증인들 빼박에 그야말로 앞뒤 전화번호나 뭐 모든 정황이 이 새끼는 유죄다, 유죄, 무죄를 예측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지금 일반인도 그렇지만 법조인들 중에서도 아무도 없잖아요. 이- 리짜이밍 자기도 아니었을 거예요. 근데 이 김동연 개새끼가 이 이미 왜 그런 극단식의 판결이 나올 수밖에 없냐면 이미 김동연의 마음에는 리짜이밍은 무죄여야 되는 거예요. 무죄라는 결론이 나와 있는데 그거 근데 워낙에 이제 명명백백한 저기 심지어 위증 교사범 위증 교사를 받았던 사람의 종범의 자백, 법정 자백도 있었고 증거들도 명명백백하니까 꾸역꾸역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막 여기 이 우회전했다 좌회전했다 유턴했다가 막 또 공회전했다가 이지랄을 하면서 그 왜냐하면 증거들이 증거들을 중간중간에 꾸역꾸역 맞춰야 되거든요. 결과는 무죄라는 저기 결과를 미리 내놓고 그러니까 얘네가 하는 짓들도 보면은 너는 이미 결과가 정해져 있어 있고 그 일련의 과정은 일종의 그냥 쇼일 뿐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 새끼들은 저는 제가 특히 선관위, 리짜이밍, 리짜이밍은 뭐 말할 것도 없죠. 여러 의혹들을 받는 그런 좌빨 인사들이요. 자기들이 명명백백하다고 이게 만천하에 정말 공명정대하게 proven, 이게 proven 이 증명이 되지 않은, 않으면은 유죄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일단 이런 막장 가짜 컨텐츠 <laughs> 그냥 문득 너무 떠올라가지고 이렇게 막 아무 말이나 좀 이렇게 좀 해봤는데요. 차기 저희 애청자 사랑하는 애청자분들과 차기 구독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면서 명절 즐거운 명절 편안하게 잘 보내시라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또 찾아뵙겠습니다.